마태복음 2장입니다. 마태복음 2장. 예, 목사님을 보고 똑바로 앉으세요. 자세를 바로 해서. 예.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1절로 12절입니다. 한 절씩 번갈아 읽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예, 성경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신 첫 번째 크리스마스, 맨 처음 이 성탄절에 메시아의 탄생을 가장 먼저 알았던 사람들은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아니고요, 먼 나라에 살고 있던 동방의 박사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이 어디서 왔는지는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박사라고 하는 이 말은 별을 연구하는 점성가를 가리키는 말이죠. 이렇게 먼 나라에서 유태인도 아닌 외국인, 이방인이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해 멀리까지 이스라엘을 찾아온 예가 우리가 성경에 보면 종종 나오죠. 그렇죠? 솔로몬 왕 때에도 저 남 예멘에서 수천 킬로가 떨어져 있는 그 나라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보기 위해 달려왔던 여왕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 많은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죠. 또 사도행전에 보면 저 아프리카 이디오피아의 왕국에서 그 왕의 재정을 출납하는 큰 권력을 가진 왕의 신하가 유월절에 절기를 지키러 이스라엘까지 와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절기를 지킨 다음에 돌아가는 길에 그 흔들리는 수레 위에서 구약 성경을 읽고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도 빌립을 보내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세례를 받고 고국으로 떠나는 모습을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이제 영어가 세계 공용어입니다만 그 당시에는 이제 알렉산더가 저 인도까지 온 세상을 통일하면서 이 그리스 말, 이게 이제 우리 신약 성경이 처음 기록된 헬라어인데요. 이 헬라어가 만국 공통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기 300년 전에 이 구약 성경이 헬라어로 번역이 돼서 전 세계에 퍼지죠. 예, 또 유대인들은 역사 속에서 많은 환난과 전쟁으로 자신들의 삶의 터전에서 멀리 멀리 세계로 온 세계로 흩어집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세계 곳곳에 유대인들의 이 회당이 없는 곳이 거의 없을 정도였죠. 그래서 유태교는 단지 이스라엘 사람들만의 종교가 이미 아니었습니다. 벌써 많은 세계 사람들이 유태교로 개종을 하기도 하고 또 헬라어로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과 그 언약에 대하여 깊은 관심을 가지고 성경에, 구약 성경에 약속된 예언된 메시아 구원자를 간절히 고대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예, 더군다나 이 아라비아나 페르시아 같은 곳에서는 이 천체를 연구하면서 별을 관찰하고 관측하는 이 점성술이 굉장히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그들 가운데 구약 성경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간절히 기다리던 사람들이 특별한 별의 이 출현을 관찰하고, 아, 이게 하나님의 약속 성취의 징조가 아닌가. 예. 그래서 그 별을 따라 이제 오는 거죠. 우리가 성탄 트리를 장식을 하게 되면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 예, 이 밑에가 아무리 다 화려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맨 위에 뭐가 있어야 돼요? 별이 있어야 돼요. 예, 이스라엘 여러분 국기 혹시 아세요? 예, 삼각형 두 개를 이렇게 겹쳐놨잖아요. 그죠? 별 모양입니다. 그 별이 뭐예요? 예, 바로 다윗의 별. 그렇죠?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보내실 메시아, 그 구원자가 오셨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 그 하나님의 약속 성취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상징이 바로 이 별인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약속한 메시아의 오심을 간절히 고대하던 이 고대의 천체 물리학자들에게 이 특별한 특이한 별의 출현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제 드디어 약속을 성취하셨다. 미리 알려주셔서 그 길고 먼 길을 자신들의 가장 소중한 보물을 갖고 지금 달려온 것입니다. 여러분, 고대의 여행은 지금과는 다르죠. 우리가 바울서신의 그 사도 바울의 그 지난하고 고된 여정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바와 같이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위험하고요, 또 목숨을 걸어야 하는 도전이었습니다. 예, 귀하고 값진 이런 보물까지 가지고 있었으니까 더 위험하죠. 광야 사막에서 여러분 강도들을 만나면 뭐 그 당시에 광야에 CCTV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예, 증인도 없고요. 그냥 죽어도 실종사고죠, 그냥. 그렇죠? 어디서 어떻게 됐는지도 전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 이분들이 주님을 예배하겠다고 이렇게 온 것입니다. 정말 진정한 경배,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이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당연히 왕궁에서 예수님이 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헤롯의 궁궐로 들어와 유태인의 왕이 어디서 태어나셨는가 묻습니다. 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2장 2절입니다. 예, 다 같이 제가 컨트롤 하겠습니다. 자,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예, 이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왕이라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왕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까? 유대인들만의 왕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인가요? 그러면 이 외국인들이 자기네 나라 왕도 아닌데, 예, 우리나라 왕도 아니고 먼 조그만 나라 유대 땅에 그 이스라엘 나라 다른 백성들의 왕인데 왜 이 외국인들이, 이방인들이 이 먼 데까지 와서 유대인의 왕에게 경배를 합니까? 제가 예전에 어떤 분을 만나 전도를 하려고 하니까 자기는 불교 신자라고 아예 복음에 대해서 말도 꺼내지 못하도록 단번에 거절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막 시비를 거는데, 아니 당신네는 어째서 우리나라 사람도 아닌데 저 먼 나라 그 이스라엘 사람 예수를 믿느냐. 예, 우리 신도 아니고 그 타국의 먼 나라의 신인데 왜 그 먼 나라의 그 예수님을 너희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믿느냐고 하도 완강하게 거부를 해서 제가 말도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만 속으로는 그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부처님도 우리나라 분은 아니신데, 예, 인도 분이신데 <laughs> 한국 분이 왜 인도 사람을 <laughs> 믿고 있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여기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단지 유대인만의 왕이라든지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 사람들만의 왕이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메시아 언약을 유대인에게 먼저 주셨죠.
구약 성경의 계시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성경에 메시아가 오셔서 구원자가 하나님의 아들이 온 땅의 진정한 왕으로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여 우리를 모든 고난에서 구원해 주실 것이다. 유대인에게 미리 계시해 주셨어요. 유대인들에게 주신 성경의 그 예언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표현은 유대인에게 먼저 말씀하시고 유대인에게 주신 성경에 미리 예언하고 예고하고 있으며 또한 하나님의 아들도 유태인으로 이 땅에서 태어나시죠. 그렇죠? 그러나 그 오시는 메시아는 유태인만 아니라 온 땅의 왕이시고 이스라엘의 왕뿐만 아니라 온 세상 모든 사람의 진정한 왕으로 장차는 완성될 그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의 참된 왕으로 오시는 분이시다. 예, 이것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말씀에 들어있는 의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또한 이 말씀은 유대인들이 간절히 고대하고 기다리는 메시아, 눈이 빠지도록 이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가 오시기를, 참된 왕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믿음의 사람들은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 유대인의 왕, 유대인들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성경을 통해 그분이 진정한 구원자임을 깨닫고 믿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다 기다리고 고대하는, 그죠? 예, 그 참된 왕이시다. 그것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당시 이미 많은 외국인들이 구약 성경을 접하고 말씀을 읽다가 지금 이 동방 박사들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기대하고 고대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던 거죠. 이 동방 박사들은 그 모든 이방인들을 대표하여 왕께 경배하기 위해 온 것이죠. 특히 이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참된 구원자이시고 예수님이 진정한 왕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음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윗 왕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예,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다. 예, 다윗 왕의 자손이라고 하는 이러한 이 족보로부터 마태복음이 시작이 돼서, 그래서 우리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신약 성경의 첫 번째 책, 예, 이 마태복음 1장을 보면 계속해서 낳고 낳고 또 낳고 낳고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태어나실 때까지 계보를 쭉 소개를 하죠. 자, 이 마태복음 1장의 족보를 보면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에서부터 다윗 왕까지, 그리고 솔로몬에서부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까지, 그리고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예수님이 드디어 태어나실 때까지. 근데 보면 여러분 요 중간중간에 자세하게 다 들어가야 될 사람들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많이 생략이 되고 편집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의도적으로 이 세 부분을 전부 14대로 다 맞추고 있어요. 첫 번째 파트도 14대, 두 번째 파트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세 번째 부분도 14대, 14대, 14대로 이 14라고 하는 숫자를 강조합니다. 여기에 일부러 꼭 맞추어 반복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여러분, 왜 14가 중요할까요? 이 유대인들의 언어인 히브리어는요, 알파벳 하나하나, 그 글자 하나하나가 동시에 숫자를 갖고 있습니다. 예, 이건 이제 게마트리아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우리로 비유하면 기역은 1, 니은은 2 이런 식이에요. 히브리어 알파벳 한자 한자가 숫자를 가리키는데, 그러면 이 다윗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를 쫙 나열하면 그 숫자를 전부 합치면 뭐가 될까요? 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말씀하시는데 14가 되는 겁니다. 예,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1, 2, 3, 4, 그렇죠? 이 다비드 할 때 이 달렛이라고 하는 이 알파벳이 4예요. 예, 그리고 이게 이제 그 히브리어로 읽으면 우리말하는 다윗이지만, 그렇죠? 영어로 하면 데이빗이 되는데 히브리어로 읽으면 다빗이에요. 다빗, 다빗, 그죠? 이 다빗이라고 하는 이 알파벳을 숫자를 합치니까 14예요. 그죠? 그래서 다윗 왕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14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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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맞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족보가 다윗 왕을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 왕은 사실 그림자에 불과하죠. 예고편일 뿐입니다. 다윗이 가리키는, 다윗 왕이 가리키고 예고하는 진정한 실체, 진짜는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진짜 왕이다. 장차 완성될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 나라가 영원토록 이 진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왕좌에 앉아 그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 그래서 다윗 왕을 이렇게 부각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유대인의 왕이 정말로 이 땅에 오신 거 아니에요? 저 먼 나라에서도 이렇게 별을 보고 별을 따라 이 멀리까지 와가지고 예수님을 경배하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정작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죠? 그렇죠? 오늘 말씀 보면 헤롯 왕은 자기가 왕인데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고 그러니까 심기가 막 불편해지는 겁니다. 예. 동방 박사들에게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은 유대인들은 환호하고 박수를 치면서 드디어 약속이 성취되었다고 그렇게 달가워하는 것이 아니라 소동이 벌어졌어요.
3절에 이 소동이 벌어졌다는, 이 소동했다는 말은 근심한다, 두려워한다, 슬퍼한다, 괴로워한다 이런 뜻입니다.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예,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별로 주님을 환대하지 않는 분위기가 갑자기 쎄한 그런 느낌인 거예요, 지금. 예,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은 거죠. 이 헤롯 왕의 체제에서 나름 우리가 이 예루살렘에서 지금 살만하고 배부르고 뭐 아쉬운 것 없는데 그렇게 뭐 예수님을 학수고대하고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예수님에 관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구약 성경을 몰랐는가? 아니요, 그럴 리가 있습니까? 예, 헤롯 왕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렀습니다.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나셨다는데 그러면 어디서 태어나겠느냐 물어보니까요, 금세 대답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네, 다스리는 자, 통치자, 유대인의 왕이죠. 베들레헴은 조그만 시골 동네인데 여기가 바로 다윗의 고향입니다. 예, 어린 목동 다윗이 양치던 거기서 하나님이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시고 이스라엘 온 백성을 양으로 다스리고 목양하는 온 나라의 목자를 삼으신 것이죠. 예수님은 다윗 왕이 예고하는 이 땅의 참 왕으로 오시는 분이시기에 태어나실 때도 다윗의 후손으로, 그리고 다윗 왕의 고을에서, 왕의 고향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는 겁니다. 이렇게 어디서 나실 것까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물어보니까 말씀이 척 나와요. 달달 외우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지는 않았습니다. 성경을 잘 알고, 예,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해서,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거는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이들을 보십시오. 이제라도 확인을 했다면, 아, 그럼 우리도 같이 베들레헴으로 가야 되겠다. 왕이 나셨으니, 메시아가 태어나셨다니 우리도 이 박사들을 쫓아가 베들레헴에 가서 같이 경배를 드리자. 한 사람도 따라간 사람이 없습니다. 그죠? 헤롯 왕도 아, 돌아올 때 나에게 알려달라. 나도 가서 경배를 하겠다. 근데 사실 속셈은 죽이려고 했던 거죠. 예, 2000년 전에도 그랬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성탄절의 주인공이신데 그러나 예수님께는 정작 관심이 없어요. 다른 것들이 이 성탄절에 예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분이 누구실까요?
예, 옛날 분이신 것 같죠? 우리 어린이들이 참 좋아하는 산타클로스입니다. 예, 원래 이분은 이제 주후 한 300년경 터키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던 사제였는데 나중에 이제 가톨릭 주교의 자리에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이분이 늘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일에 열심으로 섬기는 참 훌륭한 분이셨어요. 그래서 가톨릭에서는 이분에게 성 니콜라우스 성인의 칭호를 붙여줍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크리스마스에 왜 선물을 주고받느냐? 원래는 이분이 이 크리스마스의 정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가난하고 헐벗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자비를 베풀어야 된다. 그거를 열심히 이분이 행하신 거예요. 예. 그것이 나중에 서로 선물을 교환하는 이러한 문화가 되었습니다만 처음에는 있는 사람들끼리 선물 교환하는 게 그게 크리스마스의 문화가 아니고 원래는 정말 어렵고 힘든 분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이 자비와 정말 자선을 실천하는 이 일이 바로 이 산타클로스, 이 세인트 니콜라우스가 이제 산타클로스가 되는 거예요. 예, 영어 발음으로 해가지고. 원래는 그것이 이 니콜라우스의 참 귀한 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탄절에 어려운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정신은 점점 사라지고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의 선물을 기다리는 걸로 이 성탄절이 자꾸 상업화되는 그런 성탄절의 왜곡이 시작이 됩니다. 예. 이게 또 이제 크게 한몫을 했죠. 예, 뭡니까? 예, 루돌프 사슴코입니다. <laughs> 예, 1939년에 로버트 메이라고 하는 이 작가가 이 루돌프 사슴 이 순록이 이제 이 산타클로스의 썰매를 끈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만들어가지고 이 루돌프 사슴코 이야기가 아주 히트를 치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제 이게 하나의 그 서사가 된 거죠. 크리스마스에. 그래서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루돌프 사슴이 끄는 그 순록이 끄는 썰매를 타고 다니면서 그 배가 많이 나오셨다는데 굴뚝을 어떻게 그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지 그러면서 이제 선물을 양말 속에 넣어주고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사실은 그런 예가 없어요. 이거는 사실은 다 뒤에서 상업주의를 위한 하나의 신화일 뿐인 거죠. 예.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 아빠들이 옛날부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준대. 예. 그래가지고 울고 싶은데 울지도 못하고 얼마나 스트레스를 우리가 많이 받았습니까? 예. 이 성탄절이 자본주의적인 관점에서 엄청난 장사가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대목장사의 기회로 삼는 거죠. 예, 여러분 산타클로스가 왜 붉은 옷을 입고 있을까요?
예. 성 니콜라우스는 아까도 우리 그림을 보셨지만 그런 옷을 입고 다니신 적이 없습니다. 근데 왜 산타클로스가 항상 붉은 망토를 입고 붉은 모자를 쓰고 그 붉은색 유니폼을 입고 다니실까요? 예, 이 산타클로스와 루돌프 이거를 이용해서 제일 드라마틱하게 돈을 많이 번 회사가 어디냐? 코카콜라입니다. 예, 코카콜라가 1920년대부터 벌써 이 산타클로스에게 코카콜라를 상징하는 붉은색 옷을 입힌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때부터 지금 벌써 100년이 넘게, 그죠? 이게 산타 복장이 된 거죠. 예, 예수님은 사라지고 산타만 남았습니다. 코카콜라만 남았습니다. 예, 예, 이따가 예배 끝나고 시원하게 한잔 하십시오. 예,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은 오셨지만 우리 마음에 이 동방박사들처럼 간절히 고대하고 간절히 사모하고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매해마다 성탄절을 맞이하지만 정작 예수님을 못 만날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16세기 종교개혁 시대에 아주 귀한 작품을 남긴 한 분이 있습니다. 네덜란드 화가 피터 브리헐이라는 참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인데요. 얼마 전에 그 패트릭 브링리의 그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제가 소개해드리면서 그 농부들이 추수하는 그 곡물 수확이라는 작품을 소개를 해드렸죠. 그 그림을 그린 분입니다. 이분이 이제 네덜란드 플랑드르 지방에서 살았는데요. 그 16세기가 종교개혁이 막 일어나던 때 아닙니까? 그래서 그 플랑드르 지역은 종교개혁의 영향을 받아 개혁교회가 일찍부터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피터 브리헐은 그러한 종교개혁의 신앙과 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자기 작품에도 이러한 고뇌와 문제의식을 잘 드러냅니다. 예, 이 작품이 이제 유명한 피터 브리헐의 베들레헴 인구조사라는 작품이에요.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 이상합니다. 이때가 2000년 전 예수님 당시 팔레스타인에 눈이 왔을 리도 없고요. 그렇죠? 이 지금 그림의 배경은 16세기 네덜란드 플랑드르 그 화가가 살던 당시에 그 동네의 모습, 그 마을의 모습을 지금 그 도시의 모습을 그린 거예요. 근데 이 그림의 제목은, 이름은 뭐냐? 베들레헴 인구조사예요. 예. 자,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 예, 요셉과 마리아가 여기 있습니다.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어디 있을까요? 예, 잘 보이세요? 예.
오늘 그 아침에 저는 이제 사무실에 있으면 그 클래식 라디오, 하루 종일 클래식이 나오는 그 라디오 FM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틀어놓고 있는데 요즘에는 계속 캐롤이 나오니까 가끔 이렇게 상품 준다고 퀴즈도 냅니다. 예, 근데 오늘 퀴즈는 뭐냐? 다음 중 캐롤이 아닌 것은. 예, 그러면서 문제를 내주는데 예가 뭐냐면 징글벨 1번, 2번 울면 안 돼, 3번 고요한 밤 거룩한 밤, 4번 군밤 타령. 예. <laughs> 그러면서 아나운서가 또 뭐라고 힌트를 마지막에 하나 더 주냐면 오늘 정답을 못 맞추는 분들은 딱밤 한 대씩 맞겠습니다. <laughs> 그렇게까지 힌트를 줘요. 예, 근데 틀리는 분들이 있을까요? 자, 여기 브리헐이 힌트를 줬습니다. 그죠? 딱 보기에도, 그죠? 아마 배가 나온 이제 거의 산딸이 다 찬, 예, 그 마리아가 두터운 외투를 입고 얼굴 표정을 보면 굉장히 지치고 피곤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예. 그리고 정말 결정적인 힌트가 뭐냐? 아주 큰 톱을 요셉이 하나 들고 있어요. 예, 베들레헴 갈 때 이러고 갔을까요? 그러진 않았겠죠. 이 그림에서 이 사람이 요셉이에요 하고 아까 그 딱밤처럼 군밤 타령같이 힌트를 준 겁니다. 딱 알아보도록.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이 사람들의 모습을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다 뭐 여기서 뭘 사고 팔고 뭐 잔치하느라고 짐승을 잡고 이 사람은 또 뭐 수레를 수레하고 다 관심이 없어요. 메시아가 지금 오실 때가 됐는데, 그렇죠? 이 요셉과 마리아가 그 태에 예수님을 모시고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태어나셔서 그 메시아가, 구원자가 이 세상 역사를 바꾸는 놀라운 역사적인 이 현장이 이제 곧 펼쳐질 것인데 아무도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피터 브리올은 예수님 당시의 첫 성탄이나 자기가 살고 있던 16세기의 유럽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누가 관심이나 있는가? 예수님이 정말 내 삶의 주인이신가? 오늘도 여러분 마찬가지죠. 2000년이 지난 오늘도 우리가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과연 우리가 정말 동방박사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기다리고 그분을 사모하고 그분을 고대하며 기다리고 있는가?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이죠. 예. 여러분 이 그림을 가슴에 한번 깊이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무 관심이 없이 각자 일에 다 나름 열심 분주하지만 정작 이 땅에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그 메시아를 놓친 이 안타까운 장면들. 예, 이 낮은 곳에 임하신 우리 아기 예수께 오늘 우리가 경배하며 정말 값진 보화를 주님께 올려드렸던 이 동방박사와 같은 그러한 예배를, 그런 경배를 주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그래서 진정 주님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시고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주님이 내 삶의 진정한 주인 되시며 참된 왕이 되시는 은혜가 이 성탄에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마지막으로요.